저에게 상담을 하러 올 때 아주 기대에 차서 저한테 딱 이렇게 얘기해요. 선생님, 저랑 한 오 분 정도만 이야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어, 그러면 얘기해 보세요. 그러면 딱 뭐라 그러냐면 처음에 자기의 사연을 얘기해요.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시고 아침에 열심히 편의점에서 아르바하는 걸로 학비 보태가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딱 그래요. 그러면 그 학생은 그걸 저한테 왜 얘기했냐면 이러길 바랬겠죠. 아유, 그랬구나. 아유, 힘들겠네. 이러길 바랬겠죠. 근데 저는 거기다가 뭐라 그러냐면 그런데요. 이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사연을 딱 얘기해 얼마나 되게 당황해요. 아, 예. 그런데 제가 지금 어, 개념은 어디까지 공부했고 어디까지 해야 되는데 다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러면 자기 자신이 제일 잘할 텐데 왜 그런 걸 가지고 나랑 상담을 해요? 딱 그래. 그러니까 화면상으로 보일 때 이 정승제 선생님이라는 푸근하고 자상한 이미지랑 너무 다르니까 엄청 놀래요. 내가 그러면서 내가 학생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자기만 독특한 사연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너무나 나약한 존재고 자기만 환경이 최악이라고 생각하지 마라. 자기 부모님만 이혼을 했고, 응? 부모님 일찍 돌아가셨고, 집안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나 혼자 가출을 했고, 혼자 살고, 집이 엄청나게 가난해서 나는 학비가 없고, 그래서 내가 벌어야 되고, 다 그 정도의 사연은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.